백이십사 번 추가. 아, 이런 불상사가 있다. In winter, 겨울엔 말이죠. Atmospheric circulation. 이거 좋네요. 아, 대기의 circulation은 뭐야? 순환. 대기의 순환이 어떻게 되냐 그랬더니 뒤집어집니다. 이랬네요. 뒤집어진대요. Is reversed. And cold, dry wind. 아, 여름, 여름에는 그랬다고 그랬는데 이제 겨울에는 보니까 차갑고 마른 바람이 from the northeast죠. 북동이죠. 북동으로부터 이 바람들이 그래서 붑니다. Over the whole of the region. 그 지역의 전 지역으로 붑니다. 동사 앞에 거 뒤에 거.
앞에 것.
이렇게 blow입니다. 자, 다시 그림 그려볼까? 이렇게 돼 있죠. 여기 아프리카죠? 응? 아까는 여름에 대한 얘기를 했잖아. 자, 여름은 자, 여름은 여기 대서양에서 뭐가 온다고요? 어, 그러니까 물기가 있는 공기가 이쪽으로 넘어오는 거죠. 이렇게 넘어오는 거야. 그지? 그래서 비가 어디가 많이 와? 서부, 중부.
중부.
어디 나오나? 네, 동부는 잘 안 와. 그리고 여기 산악, 산악이 있다고 그랬죠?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는 경제, 상업 발달도 좀 처졌다. 여기 여름 얘기였어. 근데 이 겨울이 되면, 겨울이 되면, 자 보세요. 겨울이 되면 어쩐다고요? 바람이 어디서? 어, 오케이.
마음에.
북동부니까 이쪽이지, 이쪽. 이쪽에서 바람이 부는 거야. 이렇게 쫙 부는 거죠, 전체적으로. 오케이? 아, 좀 서늘하다. 였던 얘기입니다. 오케이, 여기까지.